반갑습니다. 오세훈입니다. 오늘 현장을 찾는다 하는 마음가짐으로 요즘에 제일 힘들어한다고 알려져 있는 편의점 주인분을 좀 만나려고 지금 미리 섭외를 다 마치고 들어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떻게 <laughs> 반응하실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일단 받아주시면 말씀을 나눠보고 또 조금 좀 바쁘시거나 형편이 안 되시면 또 다음 장소로 이동을 하고 뭐 이런 형식으로 오늘 좀 실제로 현장에서 느껴지는 체감 경기나 또 최저임금의 급격한 인상으로 인한 부작용 이런 것들을 좀 말씀을 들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이고, 예, 어서 오십시오.
<laughs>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 예, 들어오세요.
<laughs> 부부가 같이 하시는 건가요?
예.
시간 좀 내주시면 뭐 좀 말씀도 듣고 그러고 싶은데 괜찮으세요?
네. 네. 예.
그럼 일단 마이크를 좀 제가 채워드리겠습니다.
예, 예.
저하고 헤어스타일이 비슷하신가요?
아니요, <laughs> 아니, 완전히 틀린데, 요즘에 저는 미장원 가서 머리 깎는 스타일이 아니라, 그래서
<laughs> 이거 꽤 세네, 이 핀이. 네, 됐습니다. 이렇게 하면 안 보여.
작년에 썼었는데, 도저히 올해는 감당이 안 돼서, 이제 올해는 이제 가족끼리 일단은 단축 운영을 합니다.
네.
작년 추석 이후로 매출이 급감을 했어요. 마진도 많이 떨어지고, 그러니까 인컴은 적은데 지출은 더 늘었죠. 그 비용을 주고 나면은 이제 적자로 돌아서니까 알바 하시는 분한테 미안하지만 자리가 없어지는 거죠.
아이고, 아이들 온다. <laughs> 어서 와요.
예. 꼬마 단골들.
어서 와요.
어서 와, 어서 와.
뭐 사러 왔어요?
응?
<laughs>
뭐 우리 아저씨 저 계약 기간이 있기 때문에
계약 기간 내에 접으면 뭐 위약금 이런 게 있을 거요?
있습니다. 예, 그런 것도 부담스럽고 그래서 아주 고민이 많습니다.
야, 그거 참 진퇴양난이네. 뭐 접자니 <laughs> 위약금 때문에 못하고 계속 하자니 잘못하면 적자,
예. 저와 똑같은 이런 보통 시민들이 미래가 불안하니까 사용을 안 하거든요.
점점 지갑을 닫는 거죠.
예. 지갑을 닫죠. 그리고 대비를 하는 거죠. 미래를 위해서. 지금 가지고 있는 수입을 최소한, 그러니까 지출을 최소로 하고, 그러니까 그게 보여요. 저도 대기업 10년, 중소기업 10년, 개인사업 10년을 했는데, 이 마지막 선택을 했던 이 개인 사업이 뭐 결과가 신통치 않으니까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도 뭐라고 <laughs> 말씀을 드려야 될지는 모르겠네.
<laughs> 지금 뭐 경제가 살아나는 수밖에 없어요. 근데 지금 일자리를 늘리는 정책이 아니라 일자리를 줄이는 정책으로 부작용이 나오니까 저는 사실 되게 뭐 속으로는 많이 화가 나 있죠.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나 개인 사업 하시는 분들은 생존이 화두일 거예요. 극히 진짜 일부 10%, 상위권 10% 빼놓고는 나머지 분들은 다 유지가 쉽지 않으실 거예요. 어쩔 수 없다. 상황을 보면 줄일 수밖에. 그 친구들도 오히려 이해해요. 자기들이 와서 근무해보고 상황을 다 아니까. 동종업계에 있는 몇몇 저희는 경영주라고 하는데 점주라고 표현 안 하고 경영주라고 표현을 하는데 경영주들은 못 드린 분들도 있어요. 주휴수당을. 근데 그러면 제가 그거 나중에 그 아르바이트생이 달라고 하면은 법에 호소하면 줘야 되지 않습니까? 했더니 그 다른 업주분이 저한테 하는 말이 그러는 친구가 별로 없다. 왜 상황이 나쁜지를 알기 때문에 배려를 해주는 친구도 있다 하는 얘기를 들었어요. 그러니까 복 받으셨습니다. 점주님은. 그런 친구들이 있다면 오히려 위로가 되는데 저희 뭐 경영주 중에 몇 분은 그런 얘기를 하시는데 을끼리 경쟁하게 만드는 거는 잘못된 거라고. 갑과 을의 싸움도 아니고 이거는 뭐 아르바이트 하는 친구도 서민, 이거 하는 친구도 서민인데 서민이 서민을 경쟁시키고 서로 뜯어먹게 하는 거는 잘못된 거죠. 줄 능력이 안 되는 사람은 접으라고 얘기를 많이 하는데 그러면 그 사람들이 접으면 결국은 다 같이 자리가 없어지는 거거든요.
그렇죠.
근데 제가 제일 화났던 소리가 그거예요. 아니 뭐 알바비 4대 보험 주휴수당 못 줄 능력이면 접어야지. 그런 사람이 무슨 사업을 해? 개인 사업을. 그 소리가 너무 비수가 돼서 꽂혔어요. 나라에서 주는 게 아니고 저희가 지급을 하는 건데 저희 의견은 하나도 반영이 안 되고 그냥 급속하게 올리고 이 정도 안 되면은 사업하지 마. 그거밖에 안 되거든요. 저는 결과적으로 그 얘기죠.
결과적으로는 그런 얘기지.
주는 사람은 저희예요. 받는 사람도 마찬가지로 좋아하겠지만 나중에는 지금 좋아할 수가 없는 형편이거든요. 줄 수 있는 사람의 능력을 오버한 거는 무리한 거라는 거죠. 최저임금이 조금만 올려도 매출이 상대적으로 줄으면 그 체감하는 거는 훨씬 큽니다. 그러니까 월급쟁이들이나 뭐 공무원 하시는 분들은 몰라요, 이런 상황을. 그러니까 저거는 뭐 엄살이라고 표현을 하는 분들도 있는데 월급쟁이들은 나중에 다 자기 사업하는 거, 조그만 커피숍이라도 하나 하는 거, 그걸 꿈꾸고 직장생활 마지막을 하지 않습니까? 감당할 수 있는 정도 내에서 그렇게 갈 수 있게 그렇게 정책이 돼야 됩니다.
네.
소득 주도 성장으로 내년 올 말, 그러니까 2018년 말이나 2019년 초에 가면 정책의 결실이 나올 것이다. 그다음에 그러면 올해 2019년 말에까지 한번 기다려 볼게요. 정책의 결실이 나오는지 아니면 잘못된 정책이라고 판단이 되는지 저는 회의적이에요. 소득 주도 성장은 잘못된 그냥 이론이죠. 현실에서는 그렇게 따라가 주지 못하는데.
올려주면 그 올려준 만큼 소비를 해야 경기가 좋아진다는 게 그 이론의 핵심인데,
네, 소득 주도 성장의 최대 수혜자라고 하는 그런 시민들, 서민들이 실제로는 그 소득도 늘지도 않았어요. 뭐 임금 뭐 오른 거가 다 자산으로 축적되는 게 아니라 물가가 오른 만큼 자기가 지출하는 비용도 덩달아 자연스럽게 쫓아서 늘었으니까 저금할 수 있고 저축할 수 있는 돈은 사실 가처분 소득은 별로 늘지가 않죠. 아니, 세계 경제는 좋은데 왜 한국만 이렇게 나쁜지 저는 이해가 안 가요. 정책 바꿔야 됩니다. 이거는 안 돼요. 이렇게 하면은.
상세하게 얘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포옹 한번 할까요?
예, 고맙습니다.
자, 물러가겠습니다.
네, 들어가세요.
예, 예, 예.
네.
현장에 많은 어려움이 있다는 말씀을 듣고 오긴 했지만, 말씀을 들어보니까 정말 가슴이 아프네요. 무엇보다도 매출이 늘고 있는데 인건비를 올리면 감당이 가능하지만 불경기라서 매출이 줄고 있는데 인건비를 올리니까 정말 감당이 안 되셔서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이런 입장을 전해 듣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정말 책임감이 느껴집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말씀 듣고 정책적으로도 도움이 될 수 있는 방향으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